키트 구성품이 이렇게 로프실이 있고 여기 가운데 심지실이 있거든요. 이 심지실부터 먼저 잡아볼게요. 이게 이렇게 한 줄로 된 끈인데 이 끝과 끝부분을 연결을 해서 이어줄 거거든요. 이렇게. 근데 이 이어지는 부분이 순간 접착제 같은 걸로 이어줘도 되지만 아무래도 이게 가방끈으로 사용할 거니까 조금 더 튼튼하게 연결되면 좋겠죠. 그래서 저는 이 부분을 바느질로 연결을 해보려고 합니다. 너무 이렇게 짧게 겹치지 말고 한 요 정도 겹쳐서 이 부분, 겹치는 부분을 바느질 해줄게요. 자, 그냥 수예용 실 바늘이고 색상도 그냥 스트랩이랑 완전히 똑같지 않아도 돼요. 이게 로프에 가려지는 부분이 될 거니까 이렇게 그냥 튼튼하게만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바느질 되게 못하거든요. 근데 이렇게 그래도 이 정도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잖아요. 이렇게 두 개가 연결될 수 있게 이렇게 연결을 하고 이 정도면은 튼튼하게 연결된 것 같아요. 이렇게 하고 바느질을 해서 끝과 끝을 이렇게 이어놨고 이제 이거를 반을 접어가지고 양쪽 끝에 고리를 달아줄 거예요. 자, 고리는 요런 게 있어야지 가방에 탈부착할 수 있는 스트랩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요거는 저희가 판매하는 부자재고 다이소에 가면은 요런 게 있어요. 요거는 캠핑용품 코너에 가면은 있는 두 개에 1,000원 하는 카라비너거든요. 근데 요게 좀 가볍고 디자인도 마음에 들어서 저는 요거는 한쪽에 이렇게 달고 한쪽은 저희가 판매하는 거 요렇게 두 개를 언밸런스하게 달아가지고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요거 제가 써봤는데 괜찮더라고요. 이게 이 고리 부분이 움직이지 않게 이렇게 홀드도 되는 디자인이에요. 그래서 요거 한번 써볼게요. 실을 이렇게 끝부분을 이렇게 접어서 걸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여기 구멍 있죠? 요 구멍 사이로 나머지 실들을 통과.
자, 나머지 실들을 이렇게 다 통과시킵니다. 그러면 요 카라비너에 이렇게 걸리게 되죠. 반대쪽도 똑같이 해주세요. 근데 아까 요 바느질 해줬던 이어진 부분 있잖아요. 요거는 요 끝에 걸리는 것보다는 중간에 걸리는 게 조금 나아요. 여기 끝에 걸리면 아무래도 여기가 좀 티가 나니까. 그래서 중간에 걸리게 만들어주고 반대쪽 끝부분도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끼우고 요 구멍 사이로 나머지 통과. 나머지 구멍 사이로. 자, 요렇게 통과를 시키면은 양쪽에 버클이 달리게 됩니다. 이제 로프를 가지고 와서 여기에 걸어 줄 건데 제가 지금 마스킹 테이프로 표시해 놓은 위치가 이 로프의 정중앙의 위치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걸려야 됩니다. 정중앙 위치가. 일단 한쪽 끝을 찾아가지고 지금 여기 걸려있는 가운데 심지실 있죠? 심지실을 살짝만 당기면은 이렇게 벌어져요. 이 사이로 로프를 끼워줄 거예요. 이 사이로 로프를 끼워서 정가운데 위치가 여기 딱 걸려야 돼요. 여기 위치고 이렇게 걸어두고 이제 마스킹 테이프는 떼줄게요. 자, 로프를 다 걸었으면은 이제 매듭 묶기를 시작할 건데 이 고리 부분이 책상이랑 이렇게 고정이 되어 있으면 매듭 묶는 게 훨씬 쉽거든요. 그래서 이런 박스 테이프 있으신 분들은 요걸 이렇게 붙여가지고 책상이랑 움직이지 않게 만들어준 상태로 매듭 묶기 시작하시면 됩니다. 없으신 분들은 그냥 하셔도 돼요. 우선 이 가운데 심지를 기준으로 해서 왼쪽 실, 오른쪽 실 이렇게 설명을 할게요. 우선 왼쪽 실부터 숫자 4를 그리면서 매듭을 묶어줄 건데 왼쪽 실을 가지고 이렇게 4자 모양 중에서 이 부분 여기까지 이렇게 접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오른쪽 실은 이 왼쪽 실 위로 이렇게 일직선으로 내려가지고 숫자 4자 모양을 완성을 시켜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 오른쪽 실이 이 가운데 심지 뒤로 들어가서 자, 여기 이렇게 겹쳐진 부분 해서 뒤로 들어가서 이 왼쪽 실의 구멍 사이로 앞으로 빼줍니다. 자, 앞으로 빼준 다음에 이 양쪽 실을, 양쪽 로프를 이렇게 당겨주면은 첫 번째 매듭 완성이에요.
자, 첫 번째 매듭을 만들고 이제 두 번째 매듭은 반대로 사자를 그려줄 거예요. 오른쪽 실부터 시작하는 거꾸로 된 모양의 사자, 오른쪽 실을 가지고 이렇게 접고 왼쪽 실을 가지고 이렇게 일자로 내려가지고 거꾸로 된 사자 모양을 완성시켜요. 그런 다음에 왼쪽 실이 지금 위로 가 있잖아요. 이거를 가운데 심지 뒤로 해서 이 구멍 사이로 빼줄 거예요. 왼쪽 실을 이렇게 구멍 사이로 쭉 빼줍니다. 그런 다음에 양쪽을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두 번째 매듭도 완성이에요. 이거를 너무 이렇게 잡아당기면은 나중에 이 부분이 안 예쁘거든요. 그래서 이 가운데 심지 부분이 너무 눌리지 않을 정도로만 이 정도로 당겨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또 왼쪽 실부터 시작하는 사자 모양, 왼쪽에 걸려있는 실 4 이렇게 만들고 오른쪽 실은 그 위로 이렇게 겹쳐가지고 4를 완성을 하고 오른쪽 실이 가운데 심지 뒤로 들어가서 자, 왼쪽 실 구멍 사이로 앞으로 빼줍니다. 그런 다음에 또 쭉 들어가고, 자, 이번에는 또 왼쪽 차례죠. 오른쪽 차례죠. 오른쪽부터 시작하는 사자 모양, 이렇게 거꾸로 사자 모양, 왼쪽 실은 오른쪽 실 위로 이렇게 겹치고 겹쳐진 사이로 중앙 심지 뒤로 거쳐서 앞으로 쭉 빼주고, 그런 다음에 이 부분 양쪽 잡아당겨서 매듭 완성. 자, 이 간격도 너무 이렇게 촘촘하게 하면은 나중에 로프 부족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 여기 가운데 심지가 보일 수 있게 이 정도 간격으로 묶어주시면 딱 예쁩니다. 자, 또 한번 왼쪽 실부터 시작하는 사자 모양 쉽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라서 하면서 헷갈리는 분들은 다시 영상 앞으로 돌려가지고 천천히 설명하는 부분 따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계속 매듭을 묶다 보면은 내가 어느 방향에서 이제 실을 걸어야 되는지 헷갈릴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이전에 만들었던 이 매듭의 위치를 보시면 돼요. 지금 이 이전에 만들었던 매듭의 위치가 지금 여기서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죠. 이 왼쪽 부분은 밑에서 실이 이렇게 앞으로 올라오고 있고 왼쪽 부분은 이 매듭 뒤로 이렇게 진행실이 이렇게 빠지고 있어요. 이렇게 뒤로 진행실이 빠지는 위치부터 사자를 그리시면 됩니다. 뒤로 진행실이 빠지는 위치 보면은 위로 이렇게 매듭이 올라와 있거든요. 여기부터 하시면 돼요. 자, 이제 오른쪽 실부터 시작하는 매듭 이렇게 사자를 그리고 매듭을 쭉 묶어주고, 자, 이번엔 또 여기서 매듭이 이렇게 볼록 튀어나와 있죠? 여기서부터 이거를 끝까지 쭉 해주시면 됩니다. 자, 매듭 한 번만 더 묶고 마무리를 할 거예요. 자, 이렇게 마지막 매듭 묶으실 때는 마지막 매듭은 쭉 잡아당겨서 탄탄하게 묶어주세요. 아까까지는 그냥 이 심지가 눌리지 않을 정도로만 이렇게 했다면은 이번에는 짱짱하게 묶어서 해주고, 이 이제 나머지 실들은 잘라서 정리를 하시면 되는데, 아무래도 나는 이게 풀릴까봐 걱정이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 뒤편으로 돌려가지고 한번 매듭을 묶고 실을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렇게 해볼게요. 끝부분을 이렇게 자르고, 이렇게 로프실은 이 끝부분이 이렇게 라이터 같은 걸로 열을 가하지 않으면은 올이 다 풀리거든요. 그래서 라이터 같은 걸로 이렇게 정리를 해준 다음에 순간 접착제 있죠? 요거를 가지고 매듭 부분을 마지막 매듭이랑 연결되어 있는 이 부분들 있죠? 여기가 딱 고정이 될 수 있게 순간 접착제로 발라주는 거예요. 이렇게 발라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이렇게 해서 충분히 굳을 수 있게 해줄게요. 반대편도 똑같이 짧게 자르고 끝부분을 열을 가해서 올이 풀리지 않게 해준 다음에 순간 접착제 이용해서 주변에다가 발라서 매듭이 풀어지지 않게 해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스트랩 완성이에요. 이게 충분히 굳을 때까지 좀 기다려주세요.